그렇지. 다니려면
자, 얼마 만에 탄 케이블카인지 모르겠습니다. 남산 케이블카입니다. 남산. 자, 우리 또 나재용 씨는 열심히 지금 틱톡을 찍고 있습니다. 동시방향, 동시방향.
몰라서 그렇지. 서울 코리아, 서울 코리아. 서울 시내가 이 밤에 오면은 그냥 번쩍번쩍. 예?
그치.
인구는 자꾸만 줄어드는데도 집값은 왜 올라가냐 이거예요.
이제 각자들
남 어디로 갈 텐데 집이. 그죠?
어,
아, 이거 봐, 이거 봐. 아, 여기는 조선소나무도 많다. 응?
어. 이 빨간 건물이 신라호텔이네, 그치?
네, 신라.
어. 자, 이제
젊은 사람도 좋긴 좋다. 그냥 시. 나도 큰일 났다, 형.
아, 올라가.
내년에는 더 할 거 아니야, 나도. 사지가 다 멀쩡하고 건강할 때 부지런히 다녀야죠.
아이고. 아니 왜 신혼부부라고 그래? 아이.
뒤늦게 말한 거야. 자, 인생은 인생은 잊어.